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집안의 모든 일은 다 돈 문제에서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경험해 본 분들은 다 아시리라 생각해요. 어렸을 때 티비 드라마를 보면서 왜 돈 가지고 저렇게 치고받고 싸우고 하지? 라고 의아해했었는데 제가 나이 들고 돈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고 나니 이제야 이해가 되더라고요. 칼같이 잘라내긴 했지만 답답한 심정이 들어서 이렇게 글을 보내봅니다. 분명 이 채널을 들으시는 분들 중 저와 같은 일을 당하셨던 분들이 꼭 있을 것만 같거든요. 저는 좀 늦게 결혼을 했습니다. 나이 서른여섯 살에 지금의 남편을 만나 결혼을 했고 위로 언니 하나, 아래로 남동생 하나가 있지요. 제가 가장 늦게 결혼을 한 경우였었습니다. 결혼을 할 때도 나이도 어느 정도 먹었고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둘 다 벌어놓은 돈 어느 정도 있었기에 서른 초반에 결혼했던 언니나 남동생은 집에서 경제적 지원을 받았었지만 저는 마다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결혼을 앞둔 시점에 친정 아버지의 퇴직 이야기가 나오던 때라 더더욱 친정의 도움은 받지 말아야 한다 생각을 했어요. 아버지는 어린 나이에 일을 하시며 평생을 고생만 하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런 아버지를 존경했었고 그리고 그 옆에서 묵묵히 아버지의 내조를 하셨던 어머니를 또한 존경했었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었고 배운 것 없는 분들이 자식을 세 명이나 낳아 다 대학 공부시키고 사회의 한 일원으로 키워놓으셨으니 이 얼마나 훌륭한 일을 하신 겁니까? 게다가 아버지는 대단한 일을 하신 건 아니었으나 운과 인복이 있어서 돈 꽤나 만드시던 분이었고 엄마는 그걸 차곡차곡 모아두셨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돈에 대해서 그리고 부모님의 재산에 대해서 그때까진 자식들도 신경 쓰지 않았었고 그저 우리 부모님은 노후 대비는 되어 있으시구나 라고만 생각을 했었습니다. 결혼하고 나니 그게 엄청 중요하더라고요. 퇴직을 하셨지만 쓰고자 할 때 쓸 수 있는 연세 드신 부모님의 경제력 말이죠. 걱정 없었고 저는 살면서 상상도 하지 못했었습니다. 우리 가족이 돈 때문에 옥신각신 할 거라고는요. 결혼하고 멀리 떨어져 살아 그동안 제가 신경을 못 쓴 것도 있었지만 부모님의 경제적 상황 문제 없을 것이라 생각을 했었고 언니나 동생 그리고 형부나 올케 또한 다들 괜찮은 곳에 살고 괜찮은 직장 가지고 있었기에 사는데 그리 힘들 거라 생각하지 못했었네요. 언니는 결혼을 하면서 아버지의 소유였던 빌라 한 채를 증여받았었습니다. 그리고 남동생이 결혼을 했을 땐 지방에 있는 작은 펜션과 그 펜션 옆에 있는 작은 가게까지 증여를 받았었고요.
제가 둘째라서 차별받았다고 생각하고 싶진 않습니다. 주면 주는 것이고 말면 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재작년에 아버지가 제게 두 개의 빌라 중 하나를 증여하시겠다 하는 겁니다. 깜짝 놀랐었죠. 그게 제게 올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그 빌라를 증여받을 때 왜 그 빌라를 갑자기 제게 넘기시려 마음을 먹었는지 알게 되었지요. 그곳엔 오천만 원이라는 전세 자금이 묶여 있었습니다. 그 전세자금 오천까지 제게 증여를 하신다는 것이었죠. 한마디로 그 오천이라는 전세금을 그 세입자가 나간다 하면 제가 빼줘야 하는 입장이라는 말인데 그 빌라 시세가 많이 나가봤자 한 일억 정도 나갑니다. 좋은 동네도 아니고 재개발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나오긴 하지만 게다가 지층이고 언제 재개발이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남편과 상의 끝에 그 빌라 저희가 증여받았습니다. 다행히 저희 부부는 돈에 대해서는 별 걱정 없이 사는 사람들이긴 했습니다. 그 오천 당장 빼줘야 한다고 해도 마련할 수 있을 정도로 다행히 경제력이 있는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냥 묶어뒀다가 세입자 나간다 하면 다른 세입자 드리면 되는 것이고 당장 도 필요한 것 아니니 그냥 방치를 해두자라고 좋게 마음을 먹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올케, 아주 똑똑한 척하는 올케가 저희 신경을 좀 건드리더군요. 저도 여자지만 이래서 집안에 여자가 잘 들어와야 한다는 소리가 나오나 봅니다. 하지 않아도 되는 말을 제게 해서 제 마음을 좀 흔들어 놓았었거든요. 형님, 결국 형님네한테 떠넘기셨네요. 아, 저는 어머님, 아버님 그러실 줄 알았어요. 어머님, 아버님이 그거 증여 말씀하시길래 저는 사실 그 앞동에 있는 전세자금 묶여져 있지 않는 그 집 주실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결국엔 그걸 주시네요. 형님이 증여받은 그 집서 사는 사람 나간다 만다 말 많은 것 같은데. 와, 정말 타이밍 장난 아니네요. 그래? 뭐 그 돈이 없으셨나 보지. 언니한테도 그렇고 동생네한테도 그렇고 다 주셨잖아. 현금 없으실 수도 있으니 그리 하셨나 보지. 그래도 그걸 넘기는 건 아니죠. 그리고 그거 얼마 한다고 일억이나 할까 모르겠네. 그리고 솔직히 저희 받은 그 펜션, 아, 그거 수리하느라 돈 다 깨졌잖아요. 안 받는 게 더 나을 뻔했다니깐요. 큰 형님한테 딱 돈 되는 것만 주셨으면서. 이래서 큰 자식 큰 자식 하나 봐요. 다른 집은 아들을 좀 더 생각해 준다 하던데 우리 어머님 아버님은 너무하시지 않아요? 결국엔 어머님 아버님 돌봐드리는 건 우린데. 어디 큰형님 보세요. 어머님 아버님 일 생기면 들여다보실 뿐인지. 절대로 그럴 일 없을걸요? 결국엔 제대로 받지 못한 형님이나 저희가 어머님 아버님 뒤치다꺼리 해야 하는 걸걸요? 아, 정말 너무 억울하지 않아요?
올케는 자기네 집에서 장녀입니다. 저는 올케를 보면 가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장녀들은 하나같이 다 똑같지? 올케는 장녀, 남동생은 우리 집에서 막내, 그리고 언니는 당연히 우리 집에서 장녀, 그리고 형부도 그의 집에서 장남. 다들 자기들 성향에 대해서 파악을 못하는 게 있는데 그들은 하나같이 받는 것에 익숙하고 모든 것이 다 당연하고 만일 조금이라도 피해를 본 게 있다고 생각이 되면 아무것도 해준 게 없다, 억울하다라고 성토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동생네게 펜션과 그 작은 가게가 넘겨질 때만 해도 저희 언니도 비슷한 말을 하면서 부모님이 아무것도 해준 게 없다. 그걸 왜 남동생에게 넘기느냐. 장녀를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하는 거 아니냐며 불만을 털어 놓았었거든요. 참 신기하죠. 참으로 욕심 많은 사람들이라 생각했네요. 저는 올케에게 이렇다 할 말을 하고 싶지 않았고 너는 그리 생각을 하느냐라고 넘기고 싶었습니다. 전세 자금이 묶여있다 한들 설령 그 오천만 원이 부담스러워서 제게 떠넘긴 거라고 해도 부모님이 주신 거니 감사하다 생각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너무 바보 같나요? 그럴 수도 있지만 일이 생겨 먹은 거 어찌합니까? 그런데 그 입을 가만 내버려 두지 않고 조잘조잘 떠들어대는 겁니다. 너무 억울하다고요. 왜 큰 형님에겐 그런 걸 주고 저와 자기들에게는 빚만 떠안게 해주냐고요. 그래서 딱 한마디 했습니다. 우리 언니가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 언니네 동서네에서 서방님한테 금반지를 한번 선물한 적이 있었나 봐. 그걸 얘기하면서 왜 우리 부모님은 형부한테 금반지 선물하지 않냐고. 너무 짜증난다고 받은 거 하나 없다고 그리 말을 하더라. 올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찌 생각해? 어머 어머, 형님 죄송해요. 큰형님 완전 또라이 아니에요? 아니 금팔찌랑 금시계 받아가지 않았어요? 와, 완전 도둑이다. 그걸 또 바래요? 와, 무슨 정신병이 있나? 완전 어이 털리네요. 어떻게 그런 말 할 수가 있지? 사람이 아니라 완전 짐승이네. 염치도 없고 욕심만 있는 그런 구린내 나는 짐승. 완전 대박. 헐. 그렇지. 올케도 그리 생각하지. 너무 이상하지. 너무 욕심 많은 사람 같지. 그런데 올케. 지금 내가 올케랑 동생한테도 똑같은 감정이 느껴져. 네? 그게 무슨... 니들도 그렇다고. 니들도 다 받아놓고 억울하다고만 하고 아무것도 준 게 없다 하고 불평불만만 늘어놓잖아. 니들도 구린내 나는 짐승 같다고. 올케 말을 들으면 올케가 우리 언니 이야기 듣고 느낀 그 감정 있지? 내가 그런 감정이 든다고. 무슨 말 하는지 알겠니? 흠, 저는 다 형님 생각해서 드린 말씀인데. 알겠어요. 제가 형님 생각하는 마음을 이리 저버리셨으니 저도 더 이상 말 안 할게요. 하지만 큰 형님네와 저희를 동일시하는 건 좀 어이없네요, 형님.
그 빌라 저희가 받기 싫다고 해서 형님네한테 간 거예요. 한마디로 형님은 자식들이 다 싫다고 한 거 받으신 거라고요. 제가 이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그거 짐돼서 다 안 받은 거라고요. 뭘 좀 아시거나 말씀하시죠. 똑똑하고 상식 있는 척은 다 하면서. 지금 형님이 제일 바보 같은 거 알아요? 응? 아, 재수 없더라고요. 한 살밖에 차이 안 나는 올케라지만 그리고 그동안 그냥 제가 이래도 흥 저래도 흥 하긴 했지만 어쩜 저런 말을 내뱉을 수가 있는 건지. 그런데 그런 사람들한테 하나하나 대응하고 맞서다 보면 저만 피곤한 겁니다. 그래, 형제들끼리 누가 더 잘 사는지 경쟁할 필요는 없지만 나도 그렇고 니들도 그렇고 서로 간에 아쉬운 소리할 상황은 아니니 그래 잘 살아라. 그리 생각해라. 내가 바보든 말든 상관없다. 라고 생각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며칠 전입니다. 이 일 터지고 나니 그때 확 잡아버릴 걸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런데 여러분, 저런 인간들은 말귀 못 알아먹습니다. 아무리 설명을 하고 상식적으로 말을 해도 절대로 들어먹질 않아요. 왜냐면 이기적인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이 지들만 잘났고 지들 생각이 다 옳다라고 생각하는 점이거든요. 저는 며칠 전 친정 어머니에게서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미워도 싫어도 내 어머니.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어머니가 그러시더군요. 미안하다고요. 저한텐 해준 것도 하나 없고 네가 해달라는 것도 없어서 그간 신경을 못 쓰고 살았었는데 결국엔 또 일이 너에게 부탁을 한다면서요. 재작년에 증여해줬던 그 집을 남동생 내한테 다시 주라고 합니다. 올케가 어린이집을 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풀썩 주저앉아 버렸고 그간 살림을 어찌했는지 흥청망청하느라 빚을 좀 많이 졌다는 겁니다. 게다가 지방에는 펜션도 마찬가지로 코로나로 인해 장사를 할 수 없었는데 리모델링 할 때 은행에 돈을 좀 많이 빌렸는데 요즘 이자 아시죠? 자고 일어나면 올라 있는 거. 그런 사정이는 그 집을 동생네한테 다시 주라고 하더군요. 다 알아봤답니다. 그 집으로 얼마나 대출이 나오는지, 그리고 많이 팔게 되면 얼마나 가격이 나오는지. 부모님의 소유를 알아봤으니 바로 앞동에 있는 제 집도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저는 그 집 없어도 먹고 사니까 남동생 내한테 다시 주라 합니다. 그 전세자금 오천 증여받은 그 해에 사람 내보내면서 해주었고 그 집 이름으로 잡혀져 있는 돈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그리고 집이 오래되기도 했고 세를 놓아도 사람이 들어오지 않아 걷어들인 지 한참 되었었거든요. 게다가 코로나로 인해 모든 것이 얼음 상태였으니까요. 이제 와서 그 집 다시 동생네한테 주고 그 집이라도 팔아서 동생네를 살려야겠다 합니다.
미안하지만 그것 좀 주라 합니다. 누나니깐. 그리고 너는 원래 별로 욕심 없는 사람이지 않냐고. 너도 그렇고 김서방도 그렇고 알뜰하게 살림 잘 하면서 돈도 잘 모으고 직장도 안정적이지 않냐고. 게다가 아이도 없으니 돈 들어갈 일 더 없지 않냐 하는데 어머니, 내 어머니, 제 어머니, 결국 이런 일이 일어나더군요. 그런데 그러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어머니가 간곡하게 부탁을 하는데 그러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왜냐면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거기 지금 재개발 사무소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재개발 확정되는 데까지 한 반 정도는 와 있다고 합니다. 언제 될진 저도 모르지만 그래도 이런 소식 나오자마자 그 집 동생네한테 주라 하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전 어머니에게 그럴 수 없다고 했습니다. 제 집이고 제가 증여받은 것이고 법적으로도 제 것이니 아무리 부모여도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것이라 했지요. 간곡하게 부탁하는 어머니의 청 거절하고 죄송하지만 이런 말씀 하시지 말아달라 하고 그냥 전화를 끊어버렸네요. 이후 올케와 남동생과의 통화, 그리고 언니와의 통화. 언니는 그 집을 내어주지 못하겠다 하니 제 남편을 욕하더군요. 원래 제가 욕심 없는 사람인데 남편이 시키더냐고. 남편이 계산적인 사람인 줄은 알았지만 가족 생각하는 너의 착한 마음까지 저버리게끔 너를 그리 만들어 놓았냐고 한탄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변할 줄 몰랐다고 합니다. 잘 살고 돈에 구애받는 삶 아니지 않냐고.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가고 싶어 이리 욕심을 내는 거냐 하길래 언니만 하겠냐고 했습니다. 언니만큼 내가 욕심이 있겠냐고. 이런 강요를 하고 이리 해주길 바란다는 것 자체가 가족들끼리 짜고 지금 나만 돌려치기 하겠다라고 하는 거 아니냐고 했지요. 언니도 한숨을 쉬면서 전화를 끊어버리더군요. 발등에 불이 떨어져 버린 올케와 남동생은 통화에서 지들이 원하는 대답을 듣지 못하자 결국 저를 찾아오기까지 했습니다. 가장 허름한 옷을 입고 모자를 눌러쓰고 씻지도 않은 듯한 그런 모습으로요. 제게 동정심을 불러일으키고 싶어 그랬나 본데 흔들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예 말이 통하질 않더라고요. 원래부터 자기들한테 주시려고 했던 거였는데 그때 사정이 있어서 형님이 가져간 거다. 지금 형님이 자기들 이름으로 돌리면 그 빌라는 비로소 제 주인을 찾아가는 거다. 아무리 증여를 했어도 부모님 거 아니었냐. 형님이 그 빌라를 구입하는데 일조를 한 것도 아니고 본래 부모님 것이었고 어차피 시간도 많이 지나지 않았는데 소유권을 주장하는 건 타당치 않다라는 억지를 부리는 겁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들하고 무슨 상식적인 대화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운이 안 좋아 잠시 무너진 거지 자기는 잘 될 거라고 하더군요. 그 빌라 팔아서 혹은 그 빌라로 대출을 조금 더 받아서 일어날 생각이라고 달라고 합니다. 이제 코로나도 다 끝이 났고 자기들에게 운이 들어오는 시기라면서요.
미안하지만 니들은 잘 안 될 거야. 운이 들어오는 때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운이 오다가도 아마 도망갈 거야. 어떻게 이런 고약한 생각을 하니? 올케, 기억 안 나니? 그 빌라 받은 나보고 바보 같다라고 한 거? 니들이 집을 팔고 그 빌라로 들어간다면 내가 그것까진 해줄게. 어차피 그 집 지금 사람 살고 있지 않거든? 집 팔아서 급한 불 끄고 그 집으로 들어가 살아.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그것밖에 없어. 형님, 거기 지하라고요. 어떻게 애들 데리고 지하로 들어가서 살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 둘째 아토피 심한 거 모르세요? 지하가 공기가 얼마나 안 좋은데 지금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럼 나보고 어찌하라고? 아니면 어머니 아버지 댁으로 들어가. 지하가 싫으면. 살긴 싫고 가지고는 싶고 이런 뭐 개똑같은 상황이 있니? 니들이 뭔데 내 집을 내놓으라 말아야. 니들은 평생 이렇게 살 거야. 가지고 있는 건 내놓고 싶어 하지 않고 남의 도움으로 기생하려고 하니까. 니네 평생 이렇게 지지리 복도 없이 살 거라고. 아이들 보기 창피하지도 않니? 이렇게 빌어먹는 인생 창피하지 않아? 하긴 니들이 창피를 알았다면 이 상황까지 오진 않았겠지. 그 집 가져가고 싶으면 그래. 그냥 나한테 험한 짓을 해. 내 눈에 흙이 들어가게끔 하라고. 그러기 전엔 나는 니들한테 그 집 절대 못 줘. 모든 가족들하고 연을 끊는다 해도, 모든 가족들이 나를 욕한다 해도 나는 줄 생각 없어. 우리 그이 조금 있으면 올 거야. 니들 계속 이러면 우리 그이가 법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 우리 그이 알지? 선한 사람이지만 한번 물기 시작하면 독하게 물어대는 사람이라는 거. 얼른 가. 험한 꼴 보기 전에 얼른 가라고. 남편에게 소상히 다 말을 했어요. 기가 차다라고 말을 했지만 남편은 제가 주지 않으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 하더군요. 만약 부모님이 소송을 걸어온다면 어찌하냐 했더니 남편이 사실을 말하더군요. 자기에겐 안타깝지만 장인 장모님은 당신에게 그 빌라를 떠넘기신 거라고요. 귀찮은 존재였으니까요. 증여의 기술이 부족했던 터라 조건 없는 증여를 했기에 소송을 할 명분이 없다고 하더군요. 저는 이렇게 부모님 형제 자매를 다 잃게 되었습니다. 차라리 절충안을 줬다면 생각을 해보았을 것 같긴 해요. 돈을 빌려달라거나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데 결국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재개발 이야기 속도 붙으니 제게 있는 게 아깝다라는 거지요. 만일 그리 다급한 상황이었다면 부모님 집을 내어주셨겠죠. 욕심이 나니까 앞뒤 재지 않고 달려들었다가 제가 그 부분을 눈치챌 거라는 것을 알지 못했던 듯합니다. 평생 저렇게 빌어먹고 살고 평생 저렇게 차별하는 부모들이라면 안 보면 그만입니다.
손해볼 것 하나 없는 사람은 바로 저거든요. 더 열심히 살아야겠습니다. 훗날 혹여라도 그들과 연락이 닿게 된다면 그들이 쳐다보지도 못할 지점에 가 있고 싶거든요. 한 번도 이런 생각한 적 없었는데 이번에 이런 일 당하고 나니 저도 그런 욕심이 생기네요. 그들보다 더 잘 살고 싶다. 그리고 그들보다 더 우위에 있고 싶다. 그들을 깔아뭉개고 싶다라는 실소 터지는 마음까지 먹게 됩니다. 그 전에 그들은 내 가족이 아니니 이제는 그들에게 연연하지 말자라는 생각도 함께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